안녕하세요. 덱키보드입니다. 오늘은 캠 영상으로 제작을 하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오늘 주제가 캠 영상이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제가 또 얘기가 좀 길어질까봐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틀어놓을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제 얘기 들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희 덱거북선 출시하고 나서 유튜브나 아니면 커뮤니티에서 저희 제품 리뷰를 이제 자주 이제 보게 됐는데요. 제가 리뷰를 보면서 어찌 보면은 리뷰를 쓰시는 분들이 저랑 되게 비슷한 일을 좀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도 직업 특성상 제품에 대한 어떤 테스트, 어떤 평가를 좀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동업자 정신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리뷰어들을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다루는 주제가 좀 비슷하게 접근을 하세요. 그러니까는 감성적인 부분 아니면은 약간 좀 기구적인 부분, 그러니까 재질에 관련된 것들, 약간 좀 그런 부분에 이제 접근을 하게 되는데, 저는 조금 좀 초점을 좀 다르게 봐서 제품의 어떤 회로적인 특성, 아니면 어떤 기능들, 그리고 제품을 이제 어떻게 만들면 이게 잘 만드는지, 그리고 완성도 높은 제품은 어떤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으면 해요. 그래서 오늘은 맛보기로 저희 덱키보드, 물론 거북선이나 덱키보드나 다 똑같습니다. 갖고 있는 기능 중에 이 개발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기능이 하나 있어요. 비용이 아무리 들어도 이 기능은 꼭 넣고 싶어 할 거예요. 당연히 저는 그렇게 하고요. 그 기능이 바로 펌웨어 업그레이드입니다. 일반 유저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있거나 말거나 신경도 안 쓰시는데, 저희 개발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버그와의 싸움이 어떻게 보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발부터 양산까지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무슨 호환성 테스트, 베타 테스트, 필드 테스트, 되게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면서 이런 디버깅을 하게 되는데요. 아무리 죽여도 죽여도 나오는 어떤 벌레처럼 이 버그 역시도 죽여도 죽여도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윈도우 자체가 좀 오픈 소스고, 그리고 드라이버나 어떤 장치들이 워낙 많이 연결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문제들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들을 저희가 양산 전에 다 잡아내면 좋은데, 불행히 양산 후에 이런 버그가 나올 확률이 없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펌웨어 업그레이드란 저희한테는 일종의 좀 보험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중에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펌웨어 업그레이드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개발자들은 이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굉장히 선호하고, 그리고 항상 물어보는 게 이건 펌웨어 업그레이드는 돼요? 라고 항상 물어봅니다. 그만큼 중요하고 완성도를 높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저희 덱키보드가 갖고 있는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대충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보시고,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할 때는 저희가 양산 후, 아니, 그러니까 판매를 할 때는 펌웨어를 최신 버전으로 보통 이제 판매를 하게 돼요. 그래서 펌웨어를 다시 하실 필요는 없는데, 간혹 어떤 문제가 생길 때 일종의 충돌, 어떤 디바이스와 아니면 드라이버와 충돌이 있을 때 그때 키보드가 자기 기능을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펌웨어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간혹 이 ISP 모드라고 무한루프처럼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scroll lock, num lock, Caps Lock이 이제 깜빡거려요. 그때도 역시 펌웨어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저희 덱키보드 펌웨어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캠 버전으로 쓰게 된 겁니다. 저희 덱키보드 홈페이지를 먼저 들어가야 됩니다. 네이버에서 덱키보드를 치시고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요, 이게 쭉 메뉴 중에 커뮤니티라고 있습니다. 펌웨어 업그레이드라고 있어요. 들어가시면은 저희는 따로 이렇게 로그인 하지 않으셔도 이런 부분도 다 열어놨으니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서 세 번째 보시면 펌웨어 업그레이드 하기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첨부 파일이 있고 요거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저장 안 하셔도 되고요. 저장하셔도 되고 요거를 실행시키시면 돼요. 이게 실행 파일이라서 좀 이렇게 뜨는데 무시하시고 실행하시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 다음에는 이제 이제 나한테 맞는 펌웨어를 찾아야 되는데요. 다시 뒤로 돌아가셔가지고 보면은 1번부터 16번까지 펌웨어가 쭉 있어요. 그래서 10번에 보시면은 serial number가 Y1606, 그러니까 이게 16년 6월 달에 제작된 이후의 제품들은 여기 들어가셔서 펌웨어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소닉이나 아니면 RGB 이런 것들은 여기서 위에서 찾으시면 돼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키보드는 거북선 키보드라서 제가 요 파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파일을 일단 보기 편하게 바깥으로 빼놓을게요. 자, 여기 UI가 하나 나왔죠? 예, UI 보시면 device에 덱 핵심이라고 되어 있는데 간혹 다른 제품들은 HID나 PID로 좀 표기가 될 수도 있어요. 고유의 그 넘버인데요. 그런 건 상관없으니까 그냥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점점점이 있고 아까 제가 선택했던 요 V36 파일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간은 많이 걸리지 않으니까 잠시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update successfully라는 메시지가 떴으면은 펌웨어가 잘 된 거고요. 키보드 자체는 리셋을 한번 하고 끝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get firmware version이라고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지금 펌웨어한 버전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저희 펌웨어하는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덱거북선, 덱 키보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그런 영상을 좀 더 만들 것이고요. 좀 나아가서는 어떤 제품, 그러니까 제품을 어떻게 봐야 될지, 그리고 어떤 제품들이 좋은 제품이고 어떤 제품들이 잘 만든 제품인지, 그러니까 어떤 제품이 완성도 높은 제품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 좀 만들려고 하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